칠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지요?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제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멘. 엘리바스는 욥기 오 장 칠 절에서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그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고 말했습니다. 불을 떼며 불티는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처럼 인생은 고난의 불 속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던져지는 하찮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이라고 해서 다 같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고난은 사람의 죄와 잘못으로 인해 다가옵니다. 이것은 자업자득적인 고난으로 인류가 당하는 고난은 스스로 자청한 고난입니다. 처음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고통스러운 세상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원죄의 뿌리로부터 충동이 올 때마다 스스로 자범죄를 쌓아가며 살아왔습니다. 그 죄악의 결과는 인생의 고난이요 아픔인 것을 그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범죄나 잘못으로 인해 다가온 고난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타락한 인류를 죄악과 저주와 사망에서 건져내시기 위해 자원하셔서 당하신 대속적인 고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주님의 이 대속적인 고난의 모습을 다시 대하게 됩니다. 첫째, 예수님은 대속의 고난을 위해 몰약을 탄 포도주를 거부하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는 죄수들을 위해서 로마 정부가 마지막으로 베풀어주는 호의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마취제를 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려 했던 것이 그것이 마취제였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극심합니다. 맨정신으로 이겨내기엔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당하는 고통입니다. 그래서 미리 마취제를 복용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그 고통이 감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몰약을 탄 포도주를 받지 않으셨다고 본문은 기록합니다. 왜일까요? 할 수만 있다면 고통을 잊게 해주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고통을 고통으로 겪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고통을 모르며 아무 의미가 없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몰약을 탄 포도주를 마다하신 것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받을 고통을 액면 그대로 감내하시기 위한 결단이셨습니다. 고통을 고통으로 겪지 않으면 우리 위에 대신 지시는 십자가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십육 절로 미리 가보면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끼어 마시게 하고, 몰약을 탄 포도주는 거부하셨던 주님이 신 포도주를 마시셨습니다. 이 순간에 예수님은 절명하기 직전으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때입니다. 따라서 가장 갈증이 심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목마르다 고 소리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신포도주는 사실 마취제가 아니라 갈증을 더하게 하는 촉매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갈증을 더하게 하려고 신포도주를 준 것인데 예수님은 그것을 아시면서도 기꺼이 받아 마셨던 것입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는 고통에 도움이 되는 것임에도 거절하시더니 갈증을 더하게 하려고 주신 신포도주는 받아 마시셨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의식 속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려고 우리를 대신한 고통을 액면 그대로 고스란히 감당하신 것입니다. 이 대속적인 고난으로 우리가 고통의 면죄부를 받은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 입으셨던 옷을 다 내어주시고 수치 가운데 돌아가셨습니다. 사람들은 스타킹 하나에 구멍만 나도 창피해 합니다. 바지가랑이가 터지면 걸음도 못 걷습니다. 만일 내가 온 동네 사람들 앞에서 벌거벗은 채 나무에 매달렸다고 합시다. 아픈 것은 둘째 치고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수많은 인간들 앞에서 실오라기 하나 걸친 것 없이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인간의 성정을 그대로 갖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평소에 예수님을 알고 존경하는 사람들도 수다했을 것입니다. 그들 앞에서 완전히 벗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주님이 철저하게 부끄러움을 당해서야만 했습니까? 우리가 죄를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즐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해야 마땅한 그 부끄러움을 지금 예수님이 대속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그 어떤 열등의식도 부끄러움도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미 다 주님께서 대신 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힘겹게 하는 고통도 그것이 정신적인 것이든 육체적인 것이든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시간이 뜨거운 대속의 은혜를 체험하는 믿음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